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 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고린도후서 파노라마 칠 장입니다. 함께 죽고 함께 살고자 함이라. 요절은 육 절, 그러나 비천한 자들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이 디도의 옴으로 우리를 위로하셨으니. 칠 장은 첫째 문단 일 장에서 칠 장까지의 결론이요, 이 장 십사 절에서 중단한 말씀이 오 절에서 이어지는 문맥입니다. 이 문단은 근심으로 시작하여 이 장 일 절, 기쁨으로 칠 절 끝맺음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디도가 고린도로부터 회개했다는 기쁜 소식을 가지고 돌아왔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예루살렘 교회와의 교제를 위한 연보를 부탁하는 둘째 문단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팔 장에서 구 장. 첫째 문단의 주제는 새 언약의 일꾼들과 오늘까지도 수건이 마음에서 벗어지지 아니한 의문에 속한 자들과의 차별화에 대한 논증이었습니다. 새 언약의 일꾼들이 바라는 바가 무엇인가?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너희로 우리 마음에 있어 함께 죽고 함께 살게 하고자 함에 있다 하겠습니다. 이는 본서 전체를 압축한 표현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불신자들은 함께 살다가 함께 죽자 하고 죽음으로 끝나고 있으나 그리스도인들은 함께 죽고 영원히 함께 살자는 영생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를 세 단원으로 나누어 상고하겠습니다. 첫째 단원 일 절에서 삼 절 마음으로 우리를 영접하라. 둘째 단원 사 절에서 십일 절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 셋째 단원 십이 절에서 십육 절 우리를 위한 너희의 간절함을 구함. 첫째 단원 일 절에서 삼 절 마음으로 우리를 영접하라. 마음으로 우리를 영접하라. 우리가 아무에게도 불의를 하지 않고 아무에게도 해롭게 하지 않고 아무에게도 속여 빼앗은 일이 없노라. 이 절 일. 첫 절은 장을 나눌 때 육 장으로 분류했더라면 좋았을 것입니다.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가 합니다. 일 절 상반절. 이 약속이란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하신 약속입니다. 육 장 십팔 절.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곳에서 자신을 깨끗게 하자 합니다. 일 절 하반절. 바울은 오 장 십일 절에서도 우리가 주의 두려우심을 알므로 사람을 권하노니 했습니다. 두려우심을 아는 것의 반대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경박함이라 할 것입니다. 오늘날은 두려워하는 경외심이 너무나 부족하지 않나 여겨집니다. 설교자들은 하나님 앞에 이 장 십칠 절 서 있다는 경외심을 잊지 말아야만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경외심이 없게 되면 말씀의 순전함이나 거룩한 삶도 기대할 수는 없게 됩니다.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이란 전인격을 의미합니다. 이는 음행, 우상숭배, 다른 복음을 용납한 것을 염두에 두고 한 표현일 것입니다. 이 첫째 단원의 중심점은 마음으로 우리를 영접하라에 있습니다. 이 절 상반절. 이는 보답하는 양으로 너희도 마음을 넓히라 한 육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과 결부되는 음, 말씀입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두 관계성을 생각하게 합니다. 바울은 먼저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한 후에 오 장 이십 절 마음으로 우리를 영접하라 하고 자신과의 화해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열심히 다니면서 가족이나 이웃과는 불화한 상태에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럴 경우 하나님과의 관계부터 점검해 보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에게도 불의를 하지 않고 아무에게도 해롭게 하지 않고 아무에게도 속여 빼앗은 일이 없노라 합니다. 이 절 하반절. 이렇게 말하지 않을 수 없는 바울의 심정은 괴로웠을 것입니다. 십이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까지 해서 내가 너에게 보낸 자 중에 누구로 너희의 일을 취하더냐, 디도가 너희의 일을 취하더냐 한 것을 보면 바울의 사도권의 회의를 갖게 된 저들은 바울의 도덕성에 대해서도 의문을 품게 되었던 모양입니다. 마음이 좁아지게 되면 모든 것을 곡해하게 마련입니다. 삼. 내가 정죄하려고 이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전에도, 이전에도 말하였거니와 너희로 우리 마음에 있어 함께 죽고 함께 살게 하고자 함이라 합니다. 삼 절. 바울에게 묻기를 고린도 형제들에게 기대하는 바가 무엇인지 한마디만 말해달라고 한다면 너희로 우리 마음에 있어 함께 죽고 함께 살게 하고자 함이라고 대답하리라 여겨집니다. 주님과 그의 제자들 간에 그리고 성도들과 목회자 간에 너희로 우리 마음에 있어 함께 죽고 함께 살고자 함만이 이루어진다면 무엇을 더 바랄 것이 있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이 말씀은 진한 감동으로 우리 마음에서도 그리움이 되어 울려 퍼집니다. 사. 바울은 유언과 같은 최후 서신에서 미쁘다 이 말이요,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또한 함께 살 것이요, 참으면 또한 함께 왕 노릇할 것이요, 우리가 주를 부인하면 주도 우리를 부인하실 것이라 하고 말씀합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새 언약의 일꾼들에게는 함께 죽고 함께 살 주님이 계십니다. 복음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웃 중에도 함께 죽고 함께 살기를 다짐하는 동역자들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성도와의 관계가 그렇게 되기를 열망하고 있습니다. 나에게도 그런 이웃이 있는가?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게 하는 좋은 경지처럼, 경치처럼 이 말씀은 우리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둘째 단원 사 절에서 십일 절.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라. 십 절 일. 둘째 단원의 중심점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 즉 회개에 있습니다. 고대하던 디도가 고린도로부터 기쁜 소식, 즉 회개했다는 보고를 가지고 온 것입니다. 본 단원은 이 장 십삼 절에서 마게도냐로 갔노라 하는 것으로 중단되었던 말씀이 우리가 마게도냐에 이르렀을 때 하고 연결되는 문맥입니다. 오 절 상반절. 우리의 모든 환난 가운데서도 위로가 가득하고 기쁨이 넘치는 도다 합니다. 사 절 이. 바울이 마게도냐에 이르렀을 때에도 우리 육체가 편치 못하고 사방으로 환난을 당하여 밖으로는 다툼이 안으로는 두려움이라 합니다. 오 절.
밖으로부터의 다툼은 불신자들로부터의 다툼이었을 것이요, 안으로의 두려움은 고린도 교회를 향한 염려를 의미하는 것일 것입니다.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합니다. 삼. 그러나 비천한 자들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이 디도의 옴으로 우리를 위로하셨으니 저의 온 것뿐 아니라 아니요 오직 저가 너희에게 받은 그 위로로 위로하고 너희의 사모함과 애통함과 나를 위하여 열심 있는 것을 우리에게 고함으로 나로 더 기쁘게 하였느니라 합니다. 칠 절. 첫째는 디도가 안전하게 돌아옴으로 위로를 받았고, 둘째는 디도로부터 너희에게 받은 그 위로로 위로하고, 즉 지난 일을 애통해하며 바울에 대하여 사모함과 열심 있다는 보고를 받음으로 더욱 기쁘게 했노라는 말씀입니다. 사. 그러므로 내가 편지로 너희를 근심하게 한 것을 후회하였으나 합니다. 팔 절 상반절. 이것이 어버이의 자식에 대한 사랑입니다. 내가 지금 기뻐함은 너희로 근심하게 한 까닭이 아니요 도리어 너희가 근심함으로 회개함에 이른 까닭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라 합니다. 구 절에서 십 절. 근심이라고 다 해로운 것만은 아닙니다. 이유는 무엇을 위한 근심이냐에 있습니다. 에서와 야곱에게는 다 같이 갈급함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에서는 팥죽이었고 야곱은 장자권, 즉 주님의 족보에 오르는 일이었습니다. 오. 십일 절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한 회개란 무엇을 수반하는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회개는 기억, 간절하게 합니다. 사모하게 합니다. 열심 있게 합니다. 니은, 변명하게 합니다. 두렵게 합니다. 분하게 합니다. 분하게 하며라는 표현은 우리로 사탄에게 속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한 이 장 십일 절 말씀을 생각나게 합니다. 사탄의 궤계에 속은 것을 분해하는 자만이 다시 속지 않게 될 것입니다. 디귿, 진정한 회개는 벌하게 합니다. 셋째 단원 십이 절에서 십육 절 우리를 위한 너희 간절함을 구함. 그런즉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그 불의 행한 자를 위한 것도 아니요 그 불의 당한 자를 위한 것도 아니요. 십이 절 상반절 일. 셋째 단원의 중심점은 십이 절을 해석하는 데 있습니다. 열쇠는 불의 행한 자와 불의 당한 자가 누구인가 하는 점입니다. 전서에서 말씀한 음행이나 고린도전서 오 장 일 절 고소 사건을 고린도 육, 전서 육 장 일 절 가리키는가? 그런데 칠 절에서 나를 위하여 열심히 있는 것을 우리에게 고함으로 나로 더욱 기쁘게 하였느니라 한 말씀과 결부시킨다면 불의를 행한 자는 바울을 배척한 자이고 불의 당한 자는 바울 자신이 됩니다. 이 점 이어지는 십삼 절에서 안심함을 얻었음이니라는 말씀과도 조화를 이룹니다.
이. 바울의 관심사는 불의 행한 자, 불의당한 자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누구 때문이란 말인가? 그 사이에 끼어있는 성도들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좀 더 설명을 가한다면 미혹하게 하는 일이나 전도자가 모함을 당하는 일은 없을 수는 없습니다. 그럴 경우 바울이 기대하는 바는 성도들이 분별력을 행사하여 불의 편이 아니라 의의 편에 서게 되기를 바란다는 것입니다. 그렇게만 한다면 사탄은 발을 붙이지 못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실정은 번번이 불의 행하는 자 편에 가담하는 일이 허다합니다. 이것이 오직 우리를 위한 너희의 간절함이 하나님 앞에서 너희에게 나타내게 하려 함이라는 뜻입니다. 십이 절 하반절 삼. 이로 인하여 우리가 위로를 받았고 우리의 받은 위로 위에 디도의 기쁨으로 우리가 더욱 많이 기뻐함은 그의 마음이 너희 무리를 인하여 안심함을 얻었음이니라 합니다. 십삼 절 십삼 절에서 십사 절까지에서는 바울의 세심한 배려가 나타나 있습니다. 디도의 보고를 통해서만 위로를 받은 것이 아니라 디도의 기뻐하는 모습을 통해서 더욱 많이 기뻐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와 반대의 경우 만일 디도가 고린도로부터 실망을 안고 낙심한 모습으로 돌아왔다면 고린도 교회를 인해서만이 아니라 실망하는 디도를 인하여 더욱 마음이 아팠을 것이라는 뜻이 진하게 나타나 있습니다. 사. 내가 너희로 인하여 범사에 담대한 고로 기뻐하노라 합니다. 십육 절 사 절에서도 내가 너희를 향하여 하는 말이 담대한 것도 많고 합니다. 범사에 담대하다는 말은 나는 너희를 믿는다는 신뢰를 나타내는 말입니다. 바울이 편지로 너희 고린도 성도를 근심하게 한 것은 팔 절 중대한 모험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가뜩이나 바울 같음이 벌어진 저들이 이로 인하여 더욱 악화될 위험까지도 감수한 결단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피차간에 돌아올 수 없는 다리를 건너는 결과를 가져오게 될지도 모릅니다. 바울이 이처럼 담대할 수 있었던 것은 저들 신비에 기록된 복음의 능력을 신뢰한 데서 온 담대함이라 할 것입니다. 바울은 저들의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오 절. 그 믿음의 진가는 이럴 경우 발휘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 그 믿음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 즉 회개를 일으키게 하셨습니다. 바울은 구 장 일 절에서 연보를 가리켜 하나님께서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라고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회개는 더욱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비천한 자를 위로하시는 하나님은 애통하는 마음이 있어 많은 눈물로 너희에게 쏟노니 하고 이 장 사 절 시작한 첫째 문단 일 장에서 칠 장까지를 위로가 가득하고 기쁨이 넘치는도다. 사 절 내가 너희를 인하여 범사에 담대한 고로 기뻐하노라 하고 십육 절 기쁨으로 마치게 해 주셨습니다. 육. 이제 묵상해 보십시다. 기역, 함께 죽고 함께 살고자 함의 연합에 대해서, 니은, 비천한 자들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디귿, 세상 근심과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에 대해서, 리을, 우리를 위한 너희 간절함을 구함에 대해서.